파이널 모의고사 오 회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 중 대표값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. 최빈값은 항상 존재하진 않죠. 모든 변량이 다 다르면 최빈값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선호도를 조사할 때는 주로 최빈값을 사용한다. 뭐 그렇죠. 선호도니까 너 누가 좋니? 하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나 대체적으로 한 사람의 귀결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최빈값을 쓰는 것이 좋죠. 자료의 개수가 홀수이면 중앙값은 자료값 중앙에 자료값 중에 존재한다. 그렇죠? 크기 순을 배열했을 때 가장 정중앙에 있는 것이 중앙값이 되니까 자료 변량이 홀수개일 때 자료 전체의 중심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것을 대표값의 뜻, 요거 알아두셔야 되겠고, 평균이나 중앙값은 항상 하나로만 정해진다. 당연하죠. 그래서 최빈값보다는 평균과 중앙값을 쓰는데 평균은 또 극단적인 값이 존재할 때는 쓰질 않죠. 그래서 대표값으로서는 크게 세 개가 쓴다. 그 중에서도 평균을 많이 쓰는데 평균은 뭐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또 안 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정답은 일 번.